아, 예. 지난번에는 흥보가 박을 타니까 그 안에서 뭐가 나왔잖아요. 쌀 나오고 돈 나오고 그 다음에 다른 박을 또 탔어요.
돈 나오고
그 안에 뭐가 나올게요? 온갖 보석, 비단 그런 게 나오고 그 다음에 또 한 통 타니까 마지막에는 뭐가 나왔죠? 일꾼들이 나와가지고 집을 뚝딱뚝딱뚝딱 집을 짓는데 그 흥보네 집은 그냥 거적대기 거적대기 이렇게 놓고 그렇게 살았는데 뚝딱뚝딱 뚝딱 뛰어가지고 완전히 막 대골같이 막 기와집을 지었어요. 그래서 엄청 부자가 된 거예요. 어떤 그때요, 놀부가 지 동생 부자 되었다는 소문을 듣고 배를 앓고 있다가 배가 아프겠죠? 사람 묻고 물어 흥보집을 찾아갔어요. 찾아갔더니 여기라는데 고르고가 기와집이 뻐드러지게 지은 거예요. 야, 이게 흥보네 집이요? 얘놈 흥보야! 불러놓으니 흥보가 제 형님 목소리를 듣고 버선발로 뛰어나와 제 형님을 모시고 사랑에다 모셔다 놓고 안으로 들어가 마누라한테, 여보 마누라, 지금 형님이 건너오셨으니 어서 와서 인사 여쭙도록 하시오. 흥보 마누라 놀부 왔단 말을 들어놓으니 사지가 벌렁벌렁 떨리곤 많은 가장의 영을 어기지 못하여 나오는데 흥보 마누레가 나온다. 흥보 마누레가 나오는데 예전에는 가난하여 못 먹고 헐벗었지만 지금은 돈이 없나 비단이 없나 굴레 같은 은가락지를 손에 끼고 당청에 물을 보로소롬하게 들여 주름은 잘게 잡고 말은 넓게 달아입고 며느리들을 앞세우고 아장 아장 나오더니, 시숙님 그간 안녕하셨습니까? 재수가 이렇게 절을 하니 우리네 같으면 당연히 일어나, 아이고 재수씨 그 어린 자식들 데리고 어째 고생을 하셨습니까? 이렇게 해야 되는만 서지도 않고 다리를 딱 꼬고 앉아가지고 쫓겨날 때 보고 지금 본게 너무 큰 것 같아요. 지금 본게 미꾸라지가 용돼 버렸는걸.
흥보 마누라 대답도 안 하고 안으로 들어가 상을 마련하는데 잔치집 존잔치게 차렸던 것이었다. 상을 거대하게 차려가지고 놀부 앞에 들여놓고 흥보가 형님 약주 한잔 하십시오 하고 술을 따르려고 하니까 예, 야 이놈 흥보야, 내가 남의 집 초상마당에 가서도 권주가 없이는 술 안 먹는 속 너 잘 알자? 네 계집 저래 곱게 꾸민 김에 어디 그 권주가 한 꼭대기 시켜보아라. 흥보 마누라 기가 막히요. 흥보든 술잔을 아서다 후다닥 방바닥에다 후닥 치더니만은 여보시오 시숙님, 여보 여보 아주버님, 재수더러 권주가 허라는 법 고금천지 어디서 보았소. 전곡 자세를 그만하시오. 나도 이제는 돈과 쌀이 많이 있소. 엄동설한 추운 날에 구박을 받으며 쫓겨난 일과 처자들을 굶겨놓고 찾아간 동생 피가 쏟도록 쳐보낸 일을 관속에 들어도 나는 못 잊겠소. 보기 싫소. 어서 가시오. 속을 채리면 못털어 내 집에 찾아왔소. 어서 가오. 보기 싫소. 안 갈라면 내가 먼저 들어갈라요. 떨떨이고 안으로 들어간다.
저런 저런 요망스러운 년. 얘 흥보야, 네 계집 저거 버려라. 내가 새 장가 들여주마. 계집의 집구석에서 저렇게 내 주장을 하면 그놈의 집구석은 망하는 법이야. 당장 버려라, 버려. 그건 그렇고 저 위에 저 빨간 장롱 저것이 무엇이냐? 예, 화초장이 옷이다. 화초장이요? 그 이름 한번 좋다. 그 속에 뭐 들었냐? 예, 은금보화가 가득 들었습니다. 은금보화가 가득 들어? 그럼 그거 한 개도 빼놓지 말고 그거 날 줘라. 아, 그렇지 않아도 형님 드리려고 따로 목 지어 놓은 겁니다. <laughs> 그렇지, 그래? 내가 어릴 때 너를 얼마나 이뻐했냐? 얼른 지금 어서 다 내가 지고 얼른 갈란다. 흥보가 명주 한 피를 꺼내가 질방 들어가 내놓으니 놀부가 화초장을 짊어지고 자기 집을 빨리 건너가는데 이놈이 워낙에 건망증이 심한 놈이라 <laughs> 건망증이 심한 놈이라 잊어버릴까봐 주워 섬기며 가는 것이다. 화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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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얻었네, 얻었네, 화초장 하나를 얻었다. 오늘 걸음은 잘 왔구나. 대장부 한 번 걸음에 화초장 하나가 생겼구나. 화초장, 화초장, 화초장. 또랑 하나를 건너뛴다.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 여기가 쏠찬이 미끄럽단 말이야. 가만히 있자. 옳지. 건너뛰어 이제.
옳지.
건너뛰어. 간신히 건넌 후에 초화장, 장화초, 없다. 이것을 잊었다. 어허, 이것이 무엇이냐. 아이고, 이것이 무엇이냐. 답답하여서 내가 죽겠구나. 아이고, 이것이 무엇이냐. 이놈이 이것을 뒤집어 붙이면서도 모르던 것이었다. 초화장 아니다. 장초화 아니다. 된장 간 아니야. 전장 방장 구들장 아니다. 된장 간장 고초장 아니다. 고초장? 고초장? 이것은 비슷하면서도 아니로다. 아이고, 이것이 무엇이냐.
아이고 이것이 무엇이냐. 에라 내가 우리 집으로 가서 우리 마누라를 닥달할 수밖에. 저그 집으로 들어가며 여봐라 여편네야, 집안 어른이 어디 갔다가 집이라고 들어오면 우르르르르르 쫓아나와 명저하는 게 도리 옳게 좌이대사가 된 말인가. 에라 요년에 요망하다. 놀고 마늘에 나온다. 놀고 마늘에 나와. 영감 오신 줄 내 몰랐소. 내 잘못되었소. 들어갑시다. 이리 오시오 이리 와. 아, 누가 너보고 노래하라고 그랬냐? 아, 그거 말고 이 내 등에 짊어지고 이게 이름 무엇이냐? 아, 누가 너보고 이름 노래하라고 그랬냐? 이거 내 등에 있는 거 이 이름이 무엇이냐고?
알아 몰라. 알아 몰라. 알아 몰라.
아니야. 자, 그래서 무엇이냐? 아, 그거 우리 그전에 친정 아버지가 서울 가서 그런 장롱을 하나 사오셨는데 화초장이랍디다. 맞다, 맞다, 화초장. 아이고, 내 새끼야. 아이고, 내 새끼라니 그게 무슨 말이요? 아이, 뭐 급할 땐 이래도 하고 저래도 하지 뭐 어쩌냐. 여보 영감, 근데 그거 어디서 났어? 흥부가 부자가 됐단 말이요. 참말로 부자가 됐어요? 아, 참말로 부자가 됐대. 제비 다리를 분질른 거 그거 고쳐줬더니 그렇게 부자가 됐대. 나도 이제부터 제비를 많이 길러야 되겠어. 제비 잡으러 가자. 네, 끝났습니다.